딱 말할게요, 형님들. 진짜로 너무너무 사랑한 애니였어요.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해서 지금도 울고 싶은데, 일단은 내가 어제 약속한 것도 있고, 일단 방송 켰으니까는 방송상에서는 원래 하던 대로 할게요. 여자 인터뷰하고 오늘 하려던 컨텐츠가 여자 인터뷰하고 라인 따고 뭐 여자랑 헌팅하고 이런 거 약속했잖아. 그러니까는 할게. 오케이? 가자. 이쁜 여자 찾으러. 그래서 여기 딸랄로파이 야시장 온 거야. 이쁜 여자 찾으러. 오늘 이쁜 여자 못 찾으면은 여기에서 문 닫을 때까지 남아있는다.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담배 하나 피고. 담배 하나 피고. 푸잉이 어쩌고. 아, 옛날이었으면은 푸잉이가 아마 5월달에 치킨 타갔을 텐데, 푸잉이가 5월달에 그 뭐야 역행 방송 보느라 내 방송 잘 안 들어와서 치킨 못 타간 거야. 한 4월달, 3월달이었으면 푸잉이가 치킨 타갔을걸. 어? 목표 발견. 그래, 담배 붙였어, 불을 이미. 담배 불을 붙였어, 이미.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니, 오늘 시암은 못 갔어. 늦게 일어나서요, 형님. 그래가지고 그 야시장으로 먼저 왔습니다. 나 오늘 모르겠다. 기분이 안 산다. 아니, 기분이 씨발 텐션이 안 올라와. 텐션 억텐 존나 억텐 올리려고 하는데 억텐도 안 나와.
억텐도 안 돼. 좆됐다. 아, 날씨는 시원하니 좋더구만. 바람도 불고. 딱 지금 여행하기 좋은 날씨 아닙니까? 딱 여행하기 좋은 날씨야. 바람도 불고. 아, 맞다. 그리고 애니 그런 얘기 하더라고. 자기는 선생님 꼭 될 거라고. 그러니까는 여기에다가도 신경 쓰고 싶지가 않대. 이 여자 만나는 거 그런 거에 신경 쓰이니까는 사실상 끝나는 게 맞아. 이걸 핑계 삼아서 술 담배 존나 하겠습니다. 뒤지도록. 이제 여자친구 안 만들어. 이제 여자친구는 아무 필요가 없어요. 안 만들어 이제. 안 만들어. 안녕하세요. ไปไหนครับ ตลาดศรีนครินทร์ Very good. ศรีนครินทร์สวยมาก ขอบคุณครับ 봐봐, 여자친구 있고 없고가 차이가 확실히 드러나잖아. 너무너무 편하잖아. 너무너무 편해. 양아치라고? 아까 내가 그 저장한 거 안 봤지? 저장한 거 보세요. 어떤 상황에 헤어진 건지. 아, 여기구나. 나도 너무너무 사랑했나봐. 앤을 미치도록 사랑했나봐, 나도.
그냥 미친놈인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버리다녀. 버림받은 거지. 방송 포기하던가 N 포기하던가 둘 중에 하나 하는 건데. 그러니까는 여자친구 포기하거나 방송 포기하거나 둘 중에 하나 골랐어야 됐어. 그럼 뭘 골라야 돼? N을 차나니 무슨 소리야. 어느 정도 얼굴 대야지 할 거야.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이쁜 여자들 보러 온 거야. 뭐라고? 최준마한테 기회 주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제 여자친구 안 사귈 거라니까. 절대 안 사귀어. 이렇게 힘든 거면은 절대 안 사귈 거야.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안 해, 안 해. 다 안 해. 나 그냥 내 삶이야. 내 삶을 터치하지 마세요. 집 가서 존나 울겠네. 또 방종하고. 너무 일찍 왔나? 별풍으로는 터치 가능하지, 내 인생. 내 인생을 조작할 수 있어, 별풍으로는. 막 나갈 거야. 막 나갈 거야, 나도. Hello. Come on. Come on, what's up? Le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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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Hey. Yo, what's up? Yo, 나 산적 없던 전부대 그래 분위기 나의 목적. 그 견적 없는 삶의 어그로 시절 남의 출력. Come on, let's get it. Come on.
미친. 아, 개새끼들아. 미친놈들인가. 아, 나 오늘 삥 뜯기면 안 돼. 오늘 삥 뜯기면 안 돼, 오늘. 지금 휴교 중이 아마 August에 문 연다고 했었거든. 그때 어떤 여자애한테 물어보니까는, 낙숙사한테 물어보니까는 8월 달에 문 연다고 하더라고. 대학교. 조만간이지. 대학교 방송하는 것도 얼마 안 남았어. 조만간이지 뭐. 걸음이 빨라진다고? 아, 안 쫄았습니다. 한 주먹거린다, 쟤네들. 진짜로 쟤네들 한 주먹거리야. 아, 근데 이제 곧 있으면 놀러 올 수 있을 것 같아, 태국. 얼마 안 남았어. 놀러 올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문들이 다 안 열었어, 형님들. 아직 문들이 다 안 열었어. 이거 저거 뭐야? 아, 롤링 어서오세요. 네, 아마 거의 끝났어요. 예, 끝났어요. 헤어졌어요, 예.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ทำอะไรคะ 아, 오케이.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You. ไทยนาน ไทยนาน 1 ปี 9 เดือน แล้วก็ทำงานด้วย มาเที่ยวด้วย อ่ะ จบที่ไหนครับ อะไรนะ
You go Korea two times.
Are you? Where? ที่ไหน ที่ไหน 서울.
One year ago.
대구. 지금 떴니 대구 코로나 여의연데? <laughs> 아니, 코로나 존나 많은데 지금.
Come back first หรอ
맞아. 그 뭐야, รอเพื่อนเหรอ อายุเท่าไหร่คะ
32
32 199 1989 88 1990.
ก็แบบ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안녕. 방송 아니면은 N. 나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됐어, 어제 새벽에. 형님들이 자꾸 얘기를 꺼내서 내가 또 하는 얘긴데, 어제 어떤 생각, 어떤 거냐면은, 나 헤어지기 너무 싫었어. 나는 헤어지기 싫다 했어. N도 헤어지기 싫다 했어. 근데 방송 아니면 자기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대.
그러면은 방송을 골라야지. 그만 꺼내, 씨. 지금 마음 되게 아프니까는. 어, 맞아. 내가 만약에 여자를 선택하고 내 방송 맨날 나 혼자 술 먹방 하던가 그냥 나 혼자 돌아다니던가 그랬다면은 나는 아마 거기서 끝이야. 어, 그냥 애나고 결혼해야 돼. 그게 끝이야. 내 목표는. 근데 그게 아니고 나는 방송을 선택했어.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었어, 나도. 어제 마음껏 울었어. 침대에서. 너무너무 많이 울었고, 너무너무 많이 울었고, 내 나이가 젊은 것도 아니고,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찼고, 31면은, 뭐야, 막말로 31면은 자리 잡고 제대로 이제 해야 되는 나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도 이제, 아, 근데 너무 일찍 왔나 보다, 형님들. 나 지금 사리 분별이 안 돼. 지금 대가리가 안 돌아가. 여기 이렇게 일찍 오면 안 되거든? 대가리가 안 돌아가서 존나 일찍 왔네, 여기. 야시장을. 아니, 야시장을 이 시간에 오고 있네. 미친놈인가? 아니, 야시간에 이 시간에 오네. 미친놈인가, 진짜로. 뭐나 먹을까, 좀? สวัสดีครับ กินข้าวได้เหรอ ตอนนี้กินข้าวได้เหรอ 아니
ได้ค่ะ ผัดกะเพราค่ะ
아니, 쟤네 양아치들 자꾸 지나가요, 형님들. 무서워요. 쟤네 자꾸 지나가요, 양아치들. 무서워요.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진짜로. 감사합니다. 조금 기다리자. 여자들 이제 나올 때 됐거든. 좀만 살짝 어두워져야 돼. 그래야 여자들은 나옵니다. 지금 사람이 아직 너무 없어.
딱 말할게. 혼자가 최고다! 인생은 혼자야. 어? 아니, 이 형은 무슨 맨날 역캠방을 뭘. 어, 헤어졌어, 도라이 형. 야, 너 존나 오버 아니냐? 방송이냐, 일단 내 직업이냐, 아니면은 자기냐 고르라는 게 존나 오버 아니냐, 인간적으로. 그것부터가? 응? 그것부터가 존나 걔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냐, 인간적으로? 방송에서 여자 안 나올래, 자기 고를래. 이걸 어떻게 골라? 합의하에 헤어진 거지. 아, 계열받네. 갑자기. 지금은 사랑해도 너 굶어 죽으면 어쩔래. 그니까 어차피 헤어지는 길이라니까. 내가 만약에 N을 선택했어도 방송을 내가 여자 안 나오고 맨날 나만 나오면 시청자들이 보겠어요? 시청자들이? 태국 방송인데? 그러다 보면 점차 점차 망하는 거지. 그럼 한국 가는 거야. 그럼 어차피 헤어지게 되는 거야. 존나 열받네 진짜로. 그래, 막말로 솔직히 나 직업 없고 돈 없으면은 그것도 버려지는 거 맞아 사실. 아니 몰라, 그것까지는 몰라. 솔직히 버려진다는 건 좀 오바고 거기까지는 너무 크게 가는 거고, 먹고 살 수가 없어. 어찌됐든. 뭔 말인지 알지? 어찌됐든 먹고 살 수가 없다고. 내 방송은요, 내 방송은 여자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여자랑 약간 썸 타는 그런 거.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제 방송은 약간 여자랑 여자 게스트 나와서 이제 약간 그 여자랑 썸도 타는 느낌 들고 약간 이 여자랑 뭐 어떻게 될까? 과연 이 여자랑 오늘 저녁에 뭐 할까? 약간 이렇게 좀 진행이 되는 그런 방송이거든. 게스트 나오고 뭐 여자 내 친구들 나오고 약간 이런 방송인데 거기에다가 여자가 없어진다? 뭐해? 여행 다녀? 나 혼자? 나 혼자 존나 여행 다녀? 뭐 가서 불국사 보러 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건 사실상 그냥 망하는 길이란 말이야. 존나 열받네 갑자기 또. 갑자기 개열받네 지금. 유튜브 살리려면 유튜브 생방송을 해야 돼요. 아프리카 방송을 못해. 유튜브 생방송을 해야 돼. 유튜브 살리려면. 유튜브 살리려면은 생방송을 해야 돼, 유튜브. 계열받네 갑자기. 유튜브 안 올려서 어차피 유튜브 지금 버려져 있는 상태야, 형님들. 유튜브 아예 안 해가지고 지금 버려져 있는 상태야. 유튜브도 동시송출 안 돼. 동시송출 내가 베스트 BJ라서 동시송출 안 돼요. 아니 근데 뭐야, 너무 너무 사람은 지금 너무 없는데? 너무 일찍 왔는데? 그러고 싹 다 갈아엎고 울면서 <laughs> 방송 키고 형님들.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You owner? Owner? 아니 오너? 내 조카, 나의 조카 그 신발이라도 하나 사줘야 되는데. 네, 안타깝게 끝났습니다, 형님. 안타깝게도 끝났어요.
아니지, 이제 연지랑 해서 다 같이 놀러 오겠지. 여행 구경하고 이제 그렇게 하겠지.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คนไทยเหรอ 어, 아니, <laughs> 아니, เกาหลีไลฟ์สด 안녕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어, พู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ได้เหรอ 알았어. <laughs> 알았어? 어, 뭐야, 아유, 타올라이카? 22. 어, 찐빠니야. 17 ไม่ใช่เหรอ 어, 나 29, 오빠는 29. 어, ทำอะไรอะ หาคนทำอะไร นั่งเล่น 어, 안녕. 22살이래, 22살. 아니, พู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 깽먹이네? 아, 진짜로?
진짜로?
어, 아니야, 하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야, 하네. 너 일로 와봐. 너 아니야 했네, 방금.
ไม่พูดไม่ได้พูดไม่ได้
아, จริงเหรอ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สู้ๆ นะ See you, fighting. <laughs> 22살, 22살. 22살이래. 어, 나는 한 17살인 줄 알았어. 나 17살인 줄 알았어. นั่งเล่น이 이제 휴식. 휴식. 어, 휴식 중. 어, 나는, 어, 뭐야, 이거 헬리콥터. 우와. 찐 아이가. 이거 완전 찐인데, 그냥 크기가? 헬리콥터가? 그게 낭렌 클럽이 이제, 어, 안, 맞아, 맞아. 사반 형이 해석한 게 맞아. 앉아서 이제 노는 곳이라고 해서. 그 뭐지? TV, TV. TV? Really? 어, he รู้จัก. My 팬클럽 รู้จัก.
โอ้
อะไรอะ ชื่ออะไรอะ 그 뭐,
อ่ายูฮักโซเนีย อืม
유학소녀? 오, 유학소녀? 그게 뭔데, 유학소녀가?
อ่า
유학소녀 คืออะไรอะ
อ่าเออรายการ Mnet
싱아? 아, sing.
เรียลิตี้
어, 그래? 나 몰라. 나 유학소녀 처음 들어봤어. 어, 뭐야? 어떻게 기억을 해? 근데 이분이 너 기억한대. รู้จัก이래.
อ่า
어. 어, 유학소녀? 몰라. 난 유학소녀 처음 들어봤어. 와, 어떻게 이걸 딱 보고 아냐? 뭐야, famous야?
อ่า
아니야? Famous는 아니고? 어, famous야? 아, 그래?
FC
아니, 왜냐면 <laughs> 오빠는 떴니 그 뭐야, ไทย หนัง 1 ปี 9 เดือน โลโก้เกาหลี ซีรีส์ไม่รู้ 어, 그래.
อ๋อ
어. 뭐야, 뭐야, มีแฟนหรือยัง ไม่มีเหรอ หาคนไม่มี มี only.
อ่า
아, 진짜로? <laughs> <laughs> 오빠 여기 좀만 앉아있을게. 좀만 조심히. 오빠도 낭렌. 어. 아니, 그 뭐야, 그러면 유학소녀에서 뭐 하는 건데? 유학소녀 ทำอะไร
เออเป็น รายการแบบเรียลลิตี้
리얼리티. 아, 그러니까 you ไปเกาหลี 어.
ใช่ใช่แลกเปลี่ยนแลกเปลี่ยน
이거 유학하는 거네, 약간. 어, 유학하는 그런 방송인가 보네. 오.
อยู่มาเที่ยวเมืองไทยเหรอ มาเที่ยวเหรอ
어, มาเที่ยว มาเที่ยว แล้วก็ทำงานด้วย อันนี้ก็ทำงาน 어.
อ๋อ
อันนี้ทำงาน แล้วก็มาเที่ยว 뭐 Thai food 그리고 Thai culture ไทยอะไรนะ เข้าใจ
อ๋อ เข้าใจ
그 앙세로이 알아? 앙세로이?
พักเซ ลอย
พัก เซลอย ว้าท่านบัม
어, <laughs> 어, 단밤, 단밤. 어, 단밤에서 일해, 오빠. 저기, 에까마이에 단밤 숍 있어. 에까마이에, 에까마이 미 단밤.
อ๋อไม่รู้
어, 로렌.
เอาเลย
<laughs> 밤밤이라고? 오케이. 아니, 감사합니다. 아무튼간에, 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안녕. 잘 있어. 아니, 거기서 밤밤이 왜 나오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어떻게 이걸 기억했어요? 어. 아니, 근데 뭐야. 포쿠이 형님, 포크레인 형님, 어떻게 이걸 기억하냐? 어떻게 좀, 그냥 지나가다 살짝 보고 얼굴 보고? 내 스타일 아닌데? <laughs> 왜? 난 내 스타일만 번호다. 어. 전혀 아닌데? <laughs> 이쁜 건 아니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